요즘 시중에서는 옥침대 관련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. 대단한 효능, 효염이 있는 걸로 가대광고성 발언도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. 고객 여러분, 한 번쯤은 생각해야 됩니다. 우리가 필요로 한 거는 온열요법에 의한 건강 관련이지, 창건강을 지향한다 하면은 굳이 비싼 옥을 하실 필요는 꼭 없습니다. 물론 경제적 여유가 있으시다면 이런 옥이 좋기는 하겠습니다만 상대적으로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많이 권하고 권장해 드리지는 않습니다. 특별하게 옥이 건강에 아주 좋다는 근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. 힐링사랑 건강침대는 옥 전문회사이지만 그렇게 많이 권장해 드리지는 않습니다. 고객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.